자, 다음 방정식과 부등식 4번입니다. 자, 방정식 sin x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입니다. 이건 그래프를 그리면 해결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여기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예요. 자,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 뭘까 찾는 거예요. 자, 근데 사인은 이렇게 파이를 반으로 이렇게 대칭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2분의 루트 2 찾으면 여기 플러스 파이 플러스 파이 하면 구할 수 있겠다. 2분의 루트 2, 4분 파이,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 4 파이 빼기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파이씩 더하면요 4분의 5파이, 4분의 8, 7파이. 여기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x값은요 4분의 5파이 or x는 4분의 7파이. 여기 1번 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코사인입니다. 코사인은 이렇게 생겼죠? 자, 2분의 루트 2 여기죠? 2분의 루트 2입니다. 딱 봐도 여기 몇이에요? 4분의 파이가 되겠죠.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 그죠? 4분의 파이 빼기 니까 2파이 빼기 4분의 파이, 4분의 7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코사인 x가 더 큰 쪽이죠. 자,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그죠? 요만큼, 요만큼. 그죠? 그러면 여기서 0부터 x 4분의 파이까지고요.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4분의 7파이부터 2파이까지인데 2파이가 등호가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서 2파이 빼줄게요. 요거가 2번 방정식의 답이 되고요. 자, 절대값 탄젠트 x 볼게요. 자, 탄젠트 x 그래프를 0에서 2파이까지 그리는 거 저번에 했었어요. 반복해서 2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파이였죠? 여기 파이였고요. 연습해야 됩니다. 탄젠트 x를 0에서 2파이까지 그리는 거. 기본 이렇게 생겼고 기본 얘가 이렇게 생겼죠. 여기서 파이만큼 이동시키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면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만큼. 자, 그래서 절대값 sin x에다가 절대값을 했습니다. sin x에다가 절대값을 했다는 건 전체 y에다가 절대값을 한 거죠. Y에다가 절대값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밑에 있던 놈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게 되겠죠? Y에다 절대값이니까 x축 대칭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자, 이렇게 됐고요. 선을 그어볼게요. 자, 1입니다. 1, 1, 1. 자, 여기는 몇이에요? 1이 되는 이 탄젠트 값 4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4분의 파이가 되고요. 자, 여기도 구하고 여기도 구하고 여기도 구하면 찾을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자, 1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1보다 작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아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요만큼이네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집니다. 자, 여기는 몇일까요? 여기는 몇일까요? 여기. 잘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자, 결국 코사인은요 원점 대칭이라고 기억나시나요? 그럼 얘도 이 파이를 기준으로 대칭이겠죠. 여기를 먼저 구해보면 여기도 1이 되는 이 지점은요, 여기서부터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이 친구입니다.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4분의 5파이가 되겠죠. 여기가. 여기서 여기는 한 주기 차이, 즉 파이만큼 차이가 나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파이에서 여기까지 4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 또한 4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나겠죠. 그럼 여기에 x값은요, 파이 빼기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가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까 이 그래프 또한, 요 그래프 또한 똑같습니다. 다른 식들과 똑같아요. 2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빼주시면 되겠죠. 파이 빼기 4분의 파이, 4분의 7파이가 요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답은요, 여기 0에서 4분의 파이, 0에서 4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 4분의 3파이부터 x 5, 4분의 5파이까지, 그리고 4분의 7파이부터 4분의 7파이부터 2파이까지. 2파이는 등호 안 들어갔으니까 등호 안 넣을게요. 자, 요게 답이 됩니다. 이상.